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지난번에 실습을 했을 때 이렇게 엑셀 다운로드, 팝플레이 Queue 페이지 안에서 엑셀 다운로드 버튼만 이렇게 연결해주고 끝냈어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진짜 실제 RPA Challenge를 열어보고 거기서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한 뒤에 거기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쪽 블럭 안에다가 이제 Queue를 넣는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지금까지 저를 잘 따라오셨으면은 여기 메인 페이지, set next stage, 저희 개발 템플릿 복사해서 만든 프로세스 템플릿에서 start stage에다가 set next 해주신 다음에 F10이나 step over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tartup 같은 경우 이렇게 왔을 때 F11을 한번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스텝으로 안에 들어가게 되고요. 한 다음에 저희가 F10 눌러서 이렇게 launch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지금 RPA Challenge가 launch가 됐으니 이쪽으로 넘어온 상태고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을 해서 이제 Queue를 집어넣는 페이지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F10을 누르면 이렇게 스텝 페이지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런 다음에 Acquire Lock이라고 해서 이 device RR을 좀 잠가주고 그다음에 잠긴지 확인한 뒤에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 링크를 잠깐 이렇게 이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F10을 눌러서 진행을 해볼게요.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했어요. 그럼 파일이 지금 다운로드가 완료가 된 상태고 이제 저희가 파일이 한번 완료가 되는지 확인해 보면은 이 페이지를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이 엑셀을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10개의 row 데이터가 담긴 엑셀을 저희가 가져올 수 있게 되고요. 그럼 이 엑셀 파일을 열어줘야 되겠죠. 근데 열기 전에 저 다운로드 path 안에 저 파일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액션을 하나 끌고 와줄게요. 얘를 잠깐 위로 두고 액션 stage 이렇게 끌고 와주셔서 이렇게 놓아주신 다음에 file management 라는 object가 있는데 file management를 가져와 주시고 거기서 액션은 get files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저희가 여기다가 다운로드 폴더의 경로를 넣어줘도 되고 하지만 저희가 텍스트 변수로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텍스트 변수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이유는 추후에 나중에 이제 변경을 할 때 액션을 열지 않아도 여기에서 변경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서 진행을 해볼게요. folder path라는 걸 넣어주고 여기에다가는 이 파일에 대한 경로로 복사를 넣어주시고 여기 데이터 변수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데 파일명하고 확장자명은 지워주고 앞뒤에 있는 쌍따옴표 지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복사해 주셔서 OK 눌러주세요. OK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변수가 생기게 되고요.
그럼 이 폴더 path를 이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 패턴 CSV는 저희가 어느 확장자를 가진 파일인지를 가져올 거기 때문에 앞에 별표 하나 넣어주고 .xlsx 이렇게 붙여볼게요. 그러면은 엑셀 파일들만 가져오게 되고요. 여기서 files, 파일 목록들을 콜렉션 변수로 담아볼게요. 그래서 OK 한번 해주시고 변수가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얘를 이렇게 옆에다가 이쪽에다 이렇게 넣을게요. 그 다음에 얘를 한번 클릭을 해서 그런 다음에 링크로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수행을 시켜 볼게요. 지금 저희가 file management를 수행을 시키니까 파일을 이렇게 담아왔어요. 이거를 좀 옆에서 확대를 해서 볼게요. 보시면은 path, 이 파일에 대한 전체 full 경로, 폴더는 이 파일이 어느 폴더에 있는지, 이 파일에 대한 이름, 그리고 확장자, 그리고 언제 생성이 됐고, 언제 액세스가 됐고, 언제 쓰여졌고, 이런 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필요한 거는 결국에는 이 path가 필요를 해요. 저희가 엑셀 오픈을 쓰려면은 이 파일의 전체 경로가 필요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가져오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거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루프를 써줘야겠죠. 컬렉션에서 루프를 써줘야 돼요. 루프를 써주시고 루프를 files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링크는 일단 지워줄게요. 이게 좀 좁을 수도 있어서 얘를 조금 더 밑으로 확장을 시켜줄게요. 이런 식으로 확장시키고 recover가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도록 넣어줄게요. 그럼 저희가 루프를 돌면서 이쪽에 있는 저희가 이 files 안에 있는 path라는 column을 값을 가져올 거기 때문에 calculation stage 하나 이렇게 놓아주세요. 놓아주시고 여기 안에서 컬렉션에서 files 점 path라는 변수였죠. 이걸 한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RPA challenge라는 challenge 엑셀이라는 거를 담아올 거고 이거를 파일 변수, file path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OK 눌러주시고 예, 변수를 이런 식으로 텍스트로 지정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files의 path 첫 번째 column 값이 이쪽에 담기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서 분기를 또 해줘야겠죠? 왜냐면 엑셀 파일을 가져왔는데 다른 엑셀 파일을 또 가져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담아온 이 file path라는 값이 RPA, 이 값이 RPA가 challenge.xls가 포함이 되어 있으면은 정상적으로 가져온 거고 포함이 안 되어 있으면은 다른 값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넘어가는 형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위해서는 저희 text function에서 in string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래서 얘를 일단 붙여주고, 아, 잘못 붙였네요. in string을 붙여주세요. In string 붙여주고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file path 바꿔주시고 찾을 거는 challenge 이게 포함이 되면은 되는 거겠죠. 그럼 0일 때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calculation에서 이쪽으로 가고 여기서 포함이 아까 RPA 저희 challenge.xls가 포함이 안 되면은 no, 그냥 다시 한번 루프 돌아서 찾을 때까지 가는 거고요. 포함이 됐으면은 이쪽으로 빠져나와서 엑셀을 열도록 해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앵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다음에 액션 하나 열어주세요. 그다음에 링크로 challenge.xls가 포함이 되니까 엑셀을 열어주고 loop end, 최종적으로 못 찾았을 때도 엑셀을 열게 시킨 다음에 에러로 떨굴 수 있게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MS Excel VBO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Open Workbook Create Instance 먼저 해주신 다음에 Open Workbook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웃풋에 핸들 생성해 주시고 변수는 좌측이나 우측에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Open Workbook 위에 Create Instance 복사해 주시고 Open Workbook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생성했던 핸들 변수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file name은 full 경로, 저희가 루프를 돌면서 가져온 file path라는 full 경로를 가져와 주시고 아웃풋에 워크북 이름 받아와 주시고 그러면은 엑셀 변수는 좀 이쪽 아래다가 담아주고요. 네, 이거를 이런 식으로 옆에다 두고 얘를 복사를 해서 그럼 이제 열었으니까 저희가 show는 생략을 하고 바로 get file 데이터를 바로 가져오는 거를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get 쪽으로 가보면은 get worksheet as collection fast로 가져올 거고요. 아웃풋에 excel 데이터 라고 입력을 해줄게요.
그런 다음에 OK 눌러주시고 이 엑셀 데이터는 이쪽에다가 놓아줄게요. 그런 다음에 instance를 닫아주고, 아니 워크북을 닫아주고 instance를 닫아줘야겠죠. 그래서 close workbook 선택해주시고 워크북 이름, 아까 저희가 open workbook 하면서 생긴 workbook name을 매핑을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닫아주시고 OK. 그런 다음에 워크북도 닫아줬으니 instance를 닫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close workbook을 close instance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고 링크로 이어져 볼게요. 이런 상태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희가 루프부터 set next stage 해주신 다음에 F10이나 step over로 하나씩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저희 파일 path는 이런 식으로 full 경로 challenge.xls라는 full 경로가 담겼고요. 지금 RPA Challenge challenge.xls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다음 루프 건너뛰고 바로 워크북 쪽으로 가게 되고요. 그래서 instance 생성해주고 open workbook을 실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가져와요. 네, 그런 다음에 지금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저희가 분명 아까 데이터를 확인을 했을 때, 열어서 확인했을 때 10개의 row였는데 지금 보시면은 999개가 담겨 있다고 나와 있어요. Current value를 봐볼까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빈 row가 있어요. 실제 데이터는 10개밖에 없는데 이런 식으로 빈 row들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삭제해주는 로직을 저희가 넣어줘야겠죠. 그런 다음에 close workbook, 그 다음에 instance도 닫아줬어요. 지금 recover로 빠지는 이유는, 에러가 난 이유는 저희가 링크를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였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다시 액션 하나 복사해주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 999개 row 중에서 empty row를 삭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collection manipulation 이라는 object 선택을 해주시고 액션 같은 경우에는 remove empty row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컬렉션 명을 달라고 되어 있는데 컬렉션을 매핑을 해주시고 아웃풋에 같은 컬렉션을 똑같이 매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링크로 이렇게 이어져 볼게요. 그런 다음에 저희가 row를 이렇게 remove empty row를 통해서 빈 값을 제거를 해준 다음에 액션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add to queue, 이 Populate Queue 페이지는 queue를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add to queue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work queues 저기서 add to queue를 해주시고 일단은 저희가 queue를 안 만들어 놨기 때문에 queue name은 queue를 생성하고 만들어 주도록 해보고요. 그 다음에 컬렉션 저희가 엑셀 데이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queue를 넣어주면 되겠죠. Add to queue를 활용을 해서 데이터에는 엑셀 데이터를 입력을 해주시고 add to queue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queue name에는 저희가 여기 페이지를 눌러보면은 저희 메인 페이지에 개발 템플릿의 텍스트 쪽을 열어보면은 저희가 queue name이라는 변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OK 눌러주시고 링크로 또 이렇게 이어주고 add to queue가 끝나면은 lock을 풀어준 뒤에 진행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set next는 그래서 remove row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 그래서 이 엑셀 데이터 999개 중에서 빈 값을, 빈 row들을 지워주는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빈 row가 다 제거가 됐죠. 최종적으로 queue를 넣어주는데 저희가 queue를 아직 클라이언트에서 생성을 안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 이쪽이 queue name이고 아까 매핑해준 add to queue에서 매핑해준 queue name이 이건데 저희가 이걸 해주기 위해서 시스템에서 queue를 하나를 생성을 해줄게요. 그래서 work queue 해주시고 그래서 new 하나 누르신 다음에 뭐 RPA challenge라고 해주셔도 되고 TQ 뭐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저희가 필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 데이터를 보면서 좀 진행을 해볼게요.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아이템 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유 이제 사용자의 개인 이름이나 이런 phone number나 이메일이라던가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직업군 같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Role in company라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 key name에다가 이거 column name 그대로 이쪽에 있는 column name 그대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대소문자 똑같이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apply 해주시고 이 RPA Challenge Queue 이 이름을 복사를 해주셔서 저희 좌측에 개발 스튜디오, 프로세스 스튜디오에 있는 이 메인 페이지에 있는 queue name을 이렇게 바꿔줘 볼게요. 바꿔주시고 Populate Queue 쪽으로 가서 얘를 F10을 눌러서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queue가 지금 들어간 상태고요. Control room에서 잠깐 볼까요? 그래서 RPA Challenge Queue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10개의 queue가 최종적으로 들어간 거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까지 하면은 저희가 프로세스에서 활용하기 위한 최종적인 queue 데이터, queue 아이템들을 넣는 데 성공을 한 거고 이제 나중에 앞으로 해야 될 거는 그 queue를 하나씩 가져와서 여기서 데이터 입력하고 스타트 버튼 누르고 submit 버튼 누르고 이런 작업들을 여기다 구현을 해볼 거예요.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